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돼지고기를 가지고 제육 카레 덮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돼지고기 두 쪽 있고요. Pork, 그리고 one onion, 양파 하나, half carrot, 당근 반 개, two clove garlic, 마늘 두 쪽, cabbage 조금 쓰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카레니까 카레는 오늘 한 숟갈만 넣을 거예요. 그리고 flour 밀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고기를 썰어 보겠습니다. Pork, 돼지고기 목삼겹이에요. 목삼겹 one, 어? 또 세 쪽이네. 두 쪽인 줄 알았는데 two, 거의 two 쪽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두 쪽 조금 더 되니까 이렇게 기름 부분은 떼어내시고요. 이러면 됐구나. 이렇게 겹쳐 놓으시고요. 한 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이렇게 돌려서 한 입 크기, 이렇게 칼을 먼저 대시고 자르시고 대시고 자르시고. 장갑이 큰가 봐요. 사이즈가 너무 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놓으시고요. 고기에 밑간을 해보겠습니다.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Half teaspoon, 반 티스푼 위에서 솔솔 뿌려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시고요. 고루 이렇게 버무려 주시고요. 자, 이렇게 간이 고루 가도록 버무려 주시고요. 여기에 flour, 밀가루 한 큰술 넣겠습니다. 밀가루 one tablespoon 이렇게 해서 고기에 옷을 입혀주세요. 그렇게 해야 고기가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고 부드러워지니까요. 이렇게 고루 버무려 주시고요. 자, 이렇게 고루 버무려졌으면 한쪽에 놓으시고요. 채소를 썰어 보겠습니다. 채소는 먼저 onion, 양파, 앞에 꼭지 떼시고요. 뒷부분도 정리하시고 하나, 세 개, 한 번, 두 번, 한 입 크기, 한 번, 두 번, one, two 이렇게 하면 한 입 크기가 나오거든요. 한 입 크기로 썰어 주시고요. Carrot, 당근도 동글동글하니까 위험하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반 자르시고, 당근은 더 너무 도톰하면 두드러지니까 얇게 슬라이스 해주세요. 영 점 이 센티미터. 이렇게 해야 덮밥에 올라갔을 때 두드러지지 않거든요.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마늘 두 쪽도 얇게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이렇게 요건 이따가 cabbage, 양배추도 팔분의 일 쪽 정도, 고갱이는 그냥 손으로 이렇게 떼 놓으시고요. 한 입 크기, 한 입 크기로 이렇게 한 입 크기, 마늘은 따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팬에 음식물이 달라붙지 않게 예열해 주세요. Preheat three minutes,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자, 삼 분이 지났습니다. 예열이 잘 됐으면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three tablespoon, one, two, thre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one minute. 그래야 팬에 고기가 달라붙지 않거든요. 자, 일 분이 지났습니다. 기름을 한번 돌려주시고요. 아까 썰어놓은 pork, 돼지고기 넣어주세요.
금방 저으면 달라붙으니까 젓지 마시고요. 아까 썰어 놓은 garlic 마늘 넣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음, 한참 후에 살살 건드려 보세요. 안 달라붙죠? 이렇게 하면 팬에 달라붙지 않아요. 이렇게 팬을 달구어서 하면 고기에 육즙을 가둘 수 있거든요. 이렇게 고기가 하얗게 익을 때까지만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와우. 자, 이렇게 고기가 하얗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자, 고기가 하얗게 변해가고 있으면 여기에 썰어 놓은 onion, carrot, 당근, cabbage, 양배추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여기에 이건 카레가루예요. 카레가루도 한 큰술, curry 한 큰술 이렇게 넣어서 같이 볶아주세요. 이렇게 카레도 같이 볶이면 더 맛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에 토마토 케첩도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한 큰술. 케첩 두 큰술 넣어주세요. 그리고 brown sugar 설탕도 편편하게 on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이제 고기에 잡냄새 날려줄 rice 와인 청주예요. 청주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이제 고루 볶아주세요. 케찹, 케찹과 카레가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 와, 카레 향 좋아요. 자, 이렇게 골고루 볶아주시다가 카레도 잘 볶이고 케찹도 볶이고 채소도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여기에 water, cool water, 찬물이에요. 찬물 이백 밀리리터 컵으로 원, 투, 두 컵, 한 컵 더 넣어야 되겠다. 쓰리, 세 컵 넣어주시고요. 뚜껑 덮지 마시고 그냥 twenty, boil twenty minute, 이십 분간 끓여주세요. 자, twenty minute, 이십 분이 지났습니다. 와우, 맛있게 잘 됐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간을 보시고요. 약간, 약간 싱거우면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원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솔솔 뿌려주시고요. 자, 고루 섞어주세요. 소금 간이 고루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자, turn off 다 됐습니다.
오늘도 덮밥이니까 밥을 푸겠습니다. Rice. 자, rice. 밥, 밥이에요. 이건 흑미밥이라서 검은색이 나요. 이렇게 해서 밥 위에 얹어 주시고요. 너무 많이 얹으면 짜니까 소스로 이렇게 예쁘게 담으시고요. 이거는 green onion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와, 제육 카레 덮밥 다 됐습니다. Pork curry rice bowl.